오늘 토론회는 뉴스민에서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중계하고 있는 뉴스민의 천용길 대표께서 질문한다고 합니다.
네, 뉴스민 천용길 기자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대구에서 좀 새로운 당이 내세울 만한 이 정치인과 정치적 메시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조대원 대표가 이 고향이 대구시고 이 대구에서는 국민의힘을 내부에서 좀 비판하던 정치인들이 새로운 당과 함께 좀 할 만한 인사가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당에서 내놓을 만한 이 대구 경북 지역의 인물, 구체적이어도 좋고요. 구체적이지 않다면 좀 이런 인사들을 영입하고 싶다. 답변을 두 분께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토론회에 참석한다고 하니까 가장 많은 질문을 받은 게 너 이제 금태섭 당 가느냐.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다가 답변을 남겼어요. 제 개인 유튜브에. 나는 금태섭 신당으로는 가지 않는다. 근데 금태섭도 있는 당은 갈 생각이 있다. 유승민 당은 가지 않는다. 안철수 당도 가지 않는다. 근데 안철수도 만약에 있고 이준석도 있고 유승민도 있는 당이라면 가겠다. 이게 말장난 같지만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신당처럼 국회의원 선수 높고 돈 있는 사람이 그 당에 투자를 많이 하고 헤게모니를 모아서 다 가지고 자기가 좌지우지하다가 그 대표가 갑자기 나 오늘부터 민주당 갈래, 국민의힘 갈래 이래버리면 공중분해 돼버리는 이런 당은 아니한만 못하다. 국민 가슴에 또다시 대못을 박는다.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우리 몇 명 안 되지만 시민운동 하듯이 우리끼리 하는 게 낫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도리어 제가 그래서 신당 다른 그룹하고 이제 회의를 하면 그런 얘기를 하는데 누구 한 명이 10억, 뭐 몇십억 내는 당 만들지 말고 나도 몇백만 원 낼 수 있으니까 100만 원, 100만 원 내는 사람 100명 모으고 10만 원 내는 사람 1000명 모으고 10,000원 내는 사람 10,000명 모아서 당을 시작하자. 처음엔 돈 많이 드는 것도 아니니 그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넓혀가면 된다. 저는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그렇게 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당을 꾸리면 혼자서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 못할 거 아닙니까? 똑같은 뭐 주주들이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물론 거기에 당대표도 나오고 헤게모니를 진 사람이 나오지만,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도 사실은 100만 원까지 되겠습니까? 뭐 금태섭 의원님이 1000만 원 내야 될 것 같으면 뭐 저도 500만 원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인 거를 이제 알고 있고, 근데 여기 앉으신 분들 중에 저 때문에 오신 분들 중에 아 그럼 나도 500만 원 낼게 하는 분들도, 내 정치 안 하더라도 바른 정치 하는 사람들 모이면 내가 그렇게 할게, 이런 분들도 제 주변에 꽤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현재 너무 답답하니까 이게.
그리고 대구 경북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대구 경북의 제 고향 분들 만나보면 어떤 마음이냐면 되게 공허하다, 허탈하다. 왜? 대구 경북은 부산 경남하고 비교하면 인구가 3분의 2밖에 안 되지만 대구 경북 사람들은 늘 우리가 중심이다. 부산 경남 저 숫자만 많았지만 단결은 우리가 훨씬 세다. 우리가 늘 대통령 만들었고 이 나라는 우리가 이끈다. 강남 한복판에 고디국집 있더라고요. 고디탕. 이 고디탕은 경남 사람도 몰라요. 저는 세상에 제일 맛있는 게 고디국인데 그만큼 경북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경북 사람들이 지금 보니까 국회의원이라고 뽑아줘 놓으니까 국민의힘 안에서 아니 그 허접한 최고위원 한 명 만들 정치인이 없는 거예요. 대구 경북 있는 사람 중에 국회의원들끼리 투표해가지고 위에 오다 받고 뽑는, 그래서 지금 뭐 윤재옥 의원이죠. 그분이 원내대표 하시는데 그분 저하고 최고위원 때 붙어가지고 국민 여론조사 제 반도 안 났어요. 조대원이도 못 이기는 거예요. 정책위 의장하고 여의도 연구원장하고 뭐 이런 분들도 아니 대중성에서는 조대원하고 최고위원 선거부터가 내 절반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원 투표로 나는 꼴찌하고 자기들은 몇만 표 받았지만 저도 그 사람들 알기를 우습게 아는 거예요. 국민들 마음도 못 얻는 것들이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대구 경북에서 어깨 힘주고 말이야. 폼 잡고. 저는 정말 대구 경북에서 제대로 된 정치인을 만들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에 대구 경북에 서야 된다고 보고 그 역할을 저보고 하라 그러면 저는 기꺼이 할 생각이 있습니다. 아니, 뭐 죄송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저하고 유튜브를 한 1년 동안 같이 했기 때문에 박종진하고 뭐 이렇게. 그래서 제가 준석이 얼마 전에도 연락해서 이 대표님 오늘 행사하는데 축사 한번 하시죠 그랬더만 준석이가 그건 좀 어려울 듯, 준석이 말이 좀 짧잖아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저도 말 짧게 해가지고 야 TV에서 얼굴 보기 너무 힘드니 소주 한잔 하자 그러니까 예 하하 이래놨더라고요. 근데 준석이가 무슨 대구 사람이에요. 대구 사람들이 아 준석이는 아버지 어머니가 대구 사람이니까 대구 사람이야 이럴 때마다 제가 그때 그 당대표 선거 때 보면서 참 대구 사람들이 참 처지가 딱하게 됐구나. 이준석 윤석열도 이제 자기 편이라 그러는구나. 얼마나 사람이 없으면. 이 상태로 대구 경북이 국회의원 만들어 보세요. 10년 가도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가 나오는가. 저는 제 일산 지역구 거기 원외위원장밖에 못했지만 거기서 붙었던 사람이 유원해, 김현미, 심상정 이런 사람들하고 경쟁했어요. 그 사람들보다 제가 마이크 잡으면 연설도 잘했고 심상정도 저하고 마이크 안 섞으려고 그러더라고요.
왜? 거기서는 그렇게 안 하면 우리같이 8% 지지받고 나중에 저기 막 20몇 프로 올라갔지만 현수막 하나를 붙이더라도 저게 사돈 낱말 이런 거 붙였다가는요, 뭐 국민들이 대박 그래요. 주민들이 야 지눈 찔렀네 이렇게 지눈 찔렀다고. 그 정도 수준인데 그걸 어떻게 갖다 붙여요? 그러니까 저는 대구 경북이 앞으로 신당이 정말 어렵고 전부 다 호남 갈라 그러고 수도권 가려고 하는데 저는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은 대구 경북에 와서 장렬하게 죽더라도 대구 경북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 대구 경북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금태섭 의원님도 보니까 험지로 간다 그러잖아요. 강서구 안 가고. 그럼 이재명이나 한동훈하고 붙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는 보니까 뭐 대구 경북에 관심이 없다고 눈이 확 떠있던 게 아, 김재원이 온다네. 제가 조대원, 김재원 찾아보세요. 김재원하고 저하고 얼마나 악연인지. 음? 제가 김재원 보고 그랬거든요. 박 대통령의 오른팔, 대통령의 남자 이렇게 해가지고 국회의원 대놓고 대통령 감옥 계신 동안 그 담벼락 면회 한번 갔냐? 면회 허락을 안 해준대. 그럼 담벼락에 가서 붙잡고 한 번이라도 울어야지. 이 전당대회 때 내가 대구 연설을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김재원 하는 말, 조대원 후보는 육사 나온 사람이 밖으로 총질은 안 하고 맨날 안으로 총질하냐고. 김재원한테 제가 그런 그 개인적인 사연이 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게 정말 의미가 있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정말 우리 신당이 국민의 마음을 얻고 우리 진정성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면 어디든 마다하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보고 맨날 공천 못 받으니까 국회의원 한번 하려고 저런다. 아, 그럴 것 같았으면 차라리 이 당 안에 있죠. 이 당 안에 있으면서 벌써 엎드렸죠. 엎드려가 어떻게든 살 길을 찾았는데 이미 저같이 공천 7번을 면접도 한 번도 안 보여주고 제가 학력이 처집니까? 실력이 처집니까? 군대 갔다 왔지. 어? 내가 뭐 전세 살지. 음주운전 한 번 한 적이 없나? 그런 사람한테 7번을 면접에서 잘라버려요. 왜? 여론조사를 붙이면 내가 이기니까. 저는 이미 그때 국회의원 한번 해야 된다는 생각을 다 버렸어요. 난 지도자가 돼야 되겠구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게 대통령이 안 돼도 좋다. 뭐 국회의원이 안 돼도 좋다. 그런 생각을 이미 하고 제가 여기에 뛰어든 겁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지방에서 아까 천용길 대표님 물으셨는데 좋은 후보를 공천을 하고 신당에서 경쟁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기존의 국힘 의원들하고 한번 붙을 계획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